나처럼 이상한 짓 하면서 컨텐츠 기다리는 게 원래 정상입니다. <laughs> 근데 원래 그런 게임이에요. 네. That's, 이게 그 게임이 원래 이런 게임입니다. 좋았어. 55레벨짜리 이걸 가공을 계속 해주고요. 잠깐만 기다려봐. 자, 지금 이거를 가공을 하는데 보통 의지, 아니, 그니까, 아니, 왜 벌써 답을 말해버렸네. 젠장. 아니, 잠깐만. 가공을 할 때는 이게 이런 중요한 가공 같은 거 할 때 터지면 좀 슬프잖아요. 그래서 가공 능력을 높여서 해주면은 이게 실패 확률이 감소를 하는데, 그 가공 확률을 높여주는 것이 바로, 높여주는 속성이 바로 의지입니다. 근데 이 의지라는 스탯이 가공 확률을 높여줍니다. 그러니까 의지를 높여주는 음식을 먹으면 되는데, 그것의 대표적인 것이 또 기름이 있죠. 지방이 있고. 비리고 느끼해서 도저히 못 먹겠다. 어쩌라고요. 의지를 높여주면 돼. 이러면은 이제 실패 확률이 감소하고 성공 확률이 증가합니다. 아싸. 아저씨 왜 58레벨. 예. 의지. 그러니까 그런 거죠. 자, 가공을 하는 기계들은 항상 이제 윤활유를 칠해줘야 되는 거지. 다 사람을 기계 취급해버리는 가공로 듀랑고 좋다. 완벽하다. 네, 먹는데 의지가 필요한 것들이 의지를 올려줍니다. 정말 먹기 싫은 것들은 다 엔간하면 의지를 늘려줘요. 벌이라든가 벌레라든가 뭐 흰개미 같은 그런 거 있죠. 뭐 사료, 뭐 생기름, 뭐 그런 것들. 그래서 나중에 한번 <laughs> 부족원분들 중에 가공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선물로 기름을 한 통 주세요. 그러면서 가공하실 때 목에 기름칠 좀 하고 하셔요. 가공 기계씨 막 이렇게 하시면 완벽하겠죠. 네, 인간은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고 부품으로 취급하는 거 정말 완벽하죠. 네, 너무 현실적이네요. 이게 쌀을 꼭 써야 되는 이유가, 이게 떡을 만들 때는 무조건 쌀을 써줘야 됩니다. 밀떡은 없나요? 네, 없어요. 쌀떡밖에 없어요. 왜 밀떡은 취급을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쌀떡밖에 없어요. 아닌가? 밀떡도 있나? 봅시다. 나 솔직히 개인적으로 밀떡을 좋아해서 밀떡 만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쌀가루만 돼요. 아니, 왜 쌀만 되는 거죠? 밀떡은 무시하시나요? 불쾌하네요. 농사는 이렇게 춤추면서 신나게 해야죠, 그죠? 노래도 부르면서. 근데 제가 노래 부르는 능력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건 스킵하도록 하죠. <laughs> 내가 그런데 재능은 없어가지고 차라리 내 목으로 하는 것보다 내 첼로로 하는 게 더 나을 거야. 그러니까 콩도 괜찮은데 심으면. 하나는 콩을 심을게요. 난 왜 아까 전에 콩을 보았다고 생각한 거지?
콩이 괜찮은 게 채소이자 곡물이거든요. 그래서 채소 재료로 사용할 수도 있고 곡물 재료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대상이 부서졌습니다. 아니, 쌀이 부서졌는데 그거를 수리해서 쓴다고? 아니 잠깐만, 그게 되나? <laughs> It could? 대상이 부서졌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될까? 떡볶이로 국을, 아, 그것도 좋지만은 우선 떡볶이를 특이하게 만들어 봐야겠죠? 제 목표는 온갖 과일 채소들을 이용해서 그걸로 떡볶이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면 중간중간엔 정말 믿을 수 없는 것들도 나오겠죠. 자, 상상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해보자고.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목표는 그것입니다. 듀랑고에 있는 모든까지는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종류의 과일들을 가져와 보기, 그다음에 그것들을 조합해서 만들어 보는 거죠. 근데 내 집이 이제 곧 있으면 포개져 가는 것 같은데 그 문제 생기지 않게 미리 수리를 합시. 잠깐만, 집이 내 경험 내구도가 상당히 낮은데? 수리 내구도가 집이? 이 정도로 낮아도 돼? 세상에, 이 정도로 낮아도 되는 거야? 작은 밭 하나 수리하고요. 수리해주면 근데 진짜 먹을 수 있어? 너무 안 돼? 하나 필요 없을 때 먹어주고 봅시다. 될까요? <laughs> 아, 되네 씨. 아니 무엇? 아이고, 옥수수가 부러졌네. 잠시만. 자, 여기 나무까지와 끈을 대고 묶어주면은 됐다. 옥수수가 다시 살아났어. 이게 뭔 개소리야. 정말 완벽하군. 오, 흠잡을 부분이 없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만들어줍시다. 요리. 쌀가루, 곡물 바퀴. 자, 여기서 중요한 팁. 쌀가루를 만들기 위해서 쌀로 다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라 곡물가루를 만드는 3개의 재료 중에 쌀이 단 하나라도 포함되어 있으면은 그 속성은 계속해서 잘 전승돼서 쌀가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꼭 쌀로 3개 써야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이렇게 중간에 옥수수를 섞어도 아무런 문제 없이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무엇이냐? 밀떡도 가능은 하다는 거죠. 중간에 밀을 섞으면 밀떡이지 뭐. 쌀떡 3분의 1에 밀떡 3분의 2면 충분히 밀떡이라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밀도 구하죠. 고인물에서 우러나오는 석유 냄새. <laughs> 발효 잘 된 소리가 나죠. 아니, 냄새가 나죠. 아, 이거 너무 감동적인데 이건? <laughs> 아니, 너무 감동적인데? 아, 괜찮나? 그래, 감동적인 요리로 가자. 아, 그냥 평안한 거 안 돼? 나 왜 그런 부금이 없는 거지? 현악기만 다운받아서 그런가? 현악기라고 검색하니까 자동으로 그렇게 필터링이 된 건가? 젠장.
짠. 쌀 하나 빼고. 이렇게 하면 쌀을 거의 안 쓰고도 초대량의 쌀가루를 양산할 수 있죠. 고기빵 돌판구이가 아니라 양념 돌판구이인데? 맞아요. 근데 그게 안 붙더라고. 그게 보니까 뭐지? 그 양념, 아니 그니까 무슨 속든빵 있잖아. 그 속든빵이 약간 시스템이 바뀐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증가가 안 되는 것 같더라. 추가 스탯이. 그 양념으로 해도 약간, 네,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그렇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떡 3개, 하나당 3개씩 만들 수 있죠. 잠깐 그 전에 이 떡에 뭔가를 많이 붙여줘야죠. 그죠? 그러면 떡이 메인이니까. 그럼 그 전에 떡을 하기 전에 많이 끓여줍시다. 끓일 때 그냥 끓이면 안 되죠. 고레벨짜리 물로 끓여줘야지. 좋아. 왜 떡을 끓이냐 하면, 아니 이게 떡 쌀가루를 왜 끓이냐 하면은, 끓이면 이제 소화 능력도 근데 뭐 그게 붙거든요. 그래서 빨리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떡볶이 호로록 먹는 걸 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60레벨 물이 좋겠죠? 늪지대로 갑시다. 떡도 말랑말랑 해야죠. 말랑말랑 수준이 아니라 그냥 있는지도 모를 정도 있겠는데 거의 뭐 순대랑 오뎅 어묵도, 순대는 없지만 소시지로 순대라고 합시다. 합시다. 어묵은 만들 수 있나? 그냥 물고기 회, 아니 회는 아닌데 어묵은 어떻게 만듭니까? 밀가루랑 뭐 물고기랑 합쳐서 만드나? 그러면 속든빵을 물고기 넣어가지고 그거를 꼬치구이 한 다음에 끓이면 되나? 굉장히 괴상한걸? 아, 바닷물이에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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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바닷물은 요리가 안 되지. 마시기? 아니 <laughs> 그걸 왜 마셔? 바닷물은 바닷물 속성이 붙어있고 물 속성이 없기 때문에 못 써요. 물로. 아, 까먹고 있었다. 이게 끓이기 할 때 쓰는 거는 일반 물이어야 되거든요. 바닷물은 안 되거든. 그래서 강이나 호수의 물만 사용 가능하죠. 물이 흙탕물인데 푸네. 아이, 뭐 안 죽어요, 안 죽어. 흙 퍼먹는다고 안 죽어. 아, 뭐 가끔씩 벌레가 껴일 수 있겠죠. 아, 그러면 단백질 증가하고 더 좋은 거지 뭐. 어차피 내가 먹을 것도 아닌데. 응? 물고기 회 끓이기 꼬치. 저걸 이제 봤는데 꼬치 다음에 끓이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꽂은 다음에 끓이는 거 아닌가? 요리를 시작해버릴까? 인벤토리 공간을 좀 확보를 해야 될 텐데 이상한 게 많나요? 아, 뼈가 많네요.
뼈를 다 기둥 쪼개기 해줘서 뭐 쓸 필요한 거 없. 오야야, 야야야야, 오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생각 없이 그냥 기둥 쪼개기 해버렸다가는 골로 엿될 뻔했네. 니네가 왜 있니? 오, 깜짝이야. <clears throat> 삶은 얼음은 당연히 만드실 거고. 아니야, 오늘은 떡볶이, 야, 이벤 뭐지? 떡볶이 중심입니다. 이 세계 떡볶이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 세상의 떡볶이가 아니다. 떡볶이 멸망편 탈진 임박. Don't worry. 듀랑고는 우리에게 피로회복제라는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겁니다. 일반 곡물 있잖아. 이거는 쌀이랑 함께 빻아주면 다시 쌀가루로 거듭나거든요. 쌀 함유량이 몇 퍼센트인지 몰라도 암튼 다 그런 거잖아요. 뭐 다 아시면서 왜들 그러셔. 다 그렇게 사는 거지 뭐. 쌀 함유율 막 1%인데도 막 국내산 쌀이 들어간 음식 하고 막 그렇게 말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무런 문제 없죠. 네. 무슨 문제라도? 전 아무런 문제 없는 것 같은데요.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오케이, 됐다. 한 번에 여러 개 조합해도 되겠다. 이거 번호로 좀 잘 지켜야 되긴 하는데. 오케이. 뭐야, 다 했나? 다 썼나? 아, 거의 다 썼네? 오케이, 이렇게. 자, 아무튼 곡물가루는 이렇게 다 끓여주고요. 잠만, 한 가지 확인할 게 있습니다. 떡 만드는데 필요 없네요. 가공 횟수. 그러니까 가공 횟수 2회를 다 써줄 거예요. 끓이는데. 그래서 떡을 그냥 후루룩 하고 마실 수 있게끔 만들어 버릴 겁니다. 아, 그러니까 떡국인데 떡이 보이지 않는 떡국을 만들 거라는 거예요. 아, 저게 떡국이 아니겠구나. 그냥 겁나 끓인 떡을 쓰는 거니까. 분명히 레시피에는 자, 이제 떡을 붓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상하게 액체가 부어지는 거지. <laughs> 시끄러워요. 짜란, 쌀가루. 그거 바꿔. 크리스마스 홈커밍? 그러니까 내가 아직도 스파이더맨 홈커밍을 못 봤네. 자, 떡 보면 소화가 잘됨이 4레벨이 붙어있죠? 이 4레벨이 붙어있는 거면은 상당히 빨리 먹을 수 있을 거거든요.
2레벨만 붙어 있어도 아까 전에 회 호로록 먹는 거 보셨죠? <laughs> 4레벨이면 더 하겠죠? 방금 보고 오셔서 인피니티 워? <clears throat> 스포일러를 워낙 많이 봐서 재미가 반감돼. 아, 그건 그렇겠네요. 다른 영화였으면 모르겠는데 확실히 인피니티 워는 스포일러가 재미에 반감을 많이 줄 수 있겠네요. 근데 저는 그런 것이로부터 좀 괜찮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스포일러한테 꽤 면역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전 스포일러 같은 거를 들어도 딱히 재미없게 느껴지진 않더라고. 오, 여기서 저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느껴가지고 또 네, 큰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저는 뭐 그래요. 토르 새 무기를 스포당했다고? 세상에. 어? 그럼 여기서 말해도 되나요? 도끼. 오, 개봉하자마자 보는, 야, 완벽하신데? 스포를 그렇게 해서 안 당하는군요. 잠깐만, 그렇다면은 본인이 스포를 할 수 있다는? 본인이 말을 하는 순간 무조건 스포가 된다는? 아, 그렇네요. 토르 무기 이미 피규어에서 나왔네. 아, 그렇네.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세상에. 자, 이번에 그럼 다양한 과일들을 구해볼 거예요. 아, 잠깐만, 그 전에 인벤토리에 보관을 할게요는 인벤토리 많이 있냐? 아니네, 보관해야겠네. 보관하고 옵시다. 그냥 그런 히어로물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그쪽 한정은 아니겠구나. 이번에 봤던 거기에서 그냥 엔간한 애들이 다 그냥 허구한 날 인질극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그것을 맨날 다들 낚여가지고 좀 그래요. 말하면은 자, 그걸 넘기면 얘 살려주겠다. 응, 알았어 하면서 그냥 내주고, 얘 그걸 안 넘기면 얜 죽는다. 응, 알았어 하고 그냥 다 넘겨주니까, 아니 뭐 저항도 없고 죽인다. 알았어 가져가. 죽인다. 알았어 가져가. 이게 한두 번이면 모르겠는데 계속 반복되니까 조금 그렇더라고요. 아니 그냥 악당은 무조건 인질극하고 선한 애들은 그냥 무조건 내줘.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거 괜찮죠? 말해도 아니 그냥 그 영화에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게 많다고요. 그쵸? 이 정도면 스포 아니죠? 괜찮죠? 어... <laughs> 괜찮을 거라고 믿을게요. 툰드라에서 크랜베리. 아, 맞아요. 그래야죠. 그런 거 한번 싹 모아봅시다. 그래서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자고요. 크랜베리, 크랜베리 떡볶이, 뭐 포도 떡볶이, 바나나 떡볶이, 코코아 떡볶이, 뭐 초코 떡, 아니 초코 코코아, 코코아가 아니라 카카오, 아니 코코넛이죠, 코코넛. 그래. 뭐 아몬드 떡볶이, 뭐 기타 기타 여러 개. 야자수에 야자가 없네요. <laughs> What? 아니 뭔 코코넛을 다 키워고 그러신데요? 코코넛은 무슨 속성이 있는지 파악합시다. 아, 오케이. 과일과 나무 껍질이 있네요. 좀 특이하죠? 나무 껍질이란 속성. 그래서 제가 나무 껍질 그 베개를 안 찍어도 된다고 했던 건데, 아무튼 코코넛 crab 요것도 좀 가져갑시다. 이제 듀랑고의 꽃게류라고는 얘밖에 없기 때문에 얘로 대신해야 돼요. 푸른 열대에서 야자수들을 찾았다는 건 노력했다는 뜻이에요? 그렇습니까? 그렇게 아, 좀 귀해요 얘가? 그냥 바닷가에 널려있지 않나? <clears throat> 아무튼 아까 전에 그냥 이거 베면서 심심해가지고 바탕화면 좀 보고 있었는데 바탕화면에 굉장히 기분 나쁜 게 보이길래 바로 삭제했습니다. 시험 자료가 있더라고. 왜 저딴 게 감히 아직도 내 바탕화면을 차지하고 있었는지 기분 나빠가지고. 건방진 놈. 잠깐만, 조갯살도 가져가자. 조개로도 뭐 만들어봐야죠. 치즈 가리비 같은 거. 식용, 고기 속성이 있죠? 갯벌 모래에서 살던 날을 영원히 그리워할 거야. 이런 거 보는 것도 꽤 재밌습니다. 이거 나름 명언 같은 게 많아요. 야자나무에 사는 개. 어떤 시대엔 별미지만 어떤 시대엔 주식이다. 아, <laughs> 순간 아, 저 주식이라는 게 갑자기 그 경제 쪽에 그 주식인 줄 알아가지고 뭐지? 코코넛 크랩이 주식 관련 경제 용어로 있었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아, 주요 식사라는 뜻이. 네, 그랬군요. 죽으면 영원한 다이어트다? 와우. 열린 데서 딴 코코넛. 생각보다 달진 않다. 곡물 가루를 국 끓인 것. 속이 따뜻해질 거야. 물. 민물에서 뜬 물. 수자원 연구에 개인 재산이라도 보태고 싶은 심정이다. 아, 말꼬야. 왜 꼬이지? 뭐긴 뭐야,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이노니쿠스 hi. 프로토케라톱스 hi. 넝쿨에 쌓인 나무 hi. 벌 hi. 벌집 hi. 반얀나무 hi. 사탕수수. 그렇다는 건 앞에 있는 거는 코끼리. 그렇다는 거는 난 죽었음. 아, 제발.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한 방에 반피나. 아니, 아니, 왜 전투에서 대대지지 않는 거냐고요. <laughs> 넌 설마 죽었냐? 아니구나. 가자, 랩터. 이 빌어먹을 곳을 빨리 탈출해야 돼.
버그가 있죠. 맞으면은 전투 자동으로 돌입되는데 그게 화면이 제대로 표시가 안 돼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마치 안 싸우고 있는 것처럼 표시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지금 한 손 검으로 코끼리 잡기 쉽네요. 네, 아마 그 역습인가 방어태세인가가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가지고 아마 회피하면서 잡기 쉬웠던 걸로 기억을 해요. 맞죠? 사실은 그게 있어. 그 회피기마다 이제 시간이 좀 달라요. 구르기는 쿨타임이 굉장히 길고 역습이랑 무기막기가 굉장히 짧거든요. 그 중에서 내가 기억하기로 역습이 굉장히 짧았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그걸 이용하면은 몬스터의 공격을 많이 회피하면서 싸울 수 있는데, 단점은 스태미나 소모가 너무 심하다는 게 단점이죠. 특히나 그 다중 공격, 한 번에 여러 번 공격하는 애 있지 않습니까? 그 한 번에 여러 번 공격하는 애를 역습으로 피하면은 한 방에 스태미너 200 날라갑니다. 그래서 네, 싸움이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역습이 모든 곳에 마냥 좋은 것만 아닙니다. 스태미나가 문제예요. 스태미나. 베타 때 혼종 그거는 만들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많이 대량으로 구할 수가 없어요. 그거를, 그 곡물들을. 옛날에는 옥수수가 뭐 5분 만에 1분 만에 자라가지고 가능했는데 이제는 옥수수 기르는데 이제 30분까지 걸리거든요. 그래서 네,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려요. 힘들어요. 대형 부족에서 하는 거 아니라면 힘들 거예요. 아, 그때 참 좋았는데. 듀랑고에서 가장 에너지가 높은 음식을 만들었었던 적이 있었죠. 아니, 가장 높은 건 아니지만은, 솔직히 그 정도쯤 했으면은 가장 높다고 해줄 만도 하지 않나 싶은데. Anyway, 참고로 벌을 채집하는 이유는 대표적인 의지를 증가시켜주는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요거를 소금구이 해먹으면 의지가 더 증가, 아니 소금구이가 아니잖아. 새순구이인가? 해주면은 의지가 더 증가합니다. 아, 나 언제 들어도 지금 들리는 이 음악 다른 거, 잠깐만, 이거 다시 들려줄게요. 님들 한번 듣고 다시 알아봐요. 나 이거 표절 같다니까 이거? 이쯤 됐으면 나을 텐데. 일부러 조용히 하고 있었어요. 이거 브금 들으라고? 브금 들렸나 모르겠네. 아, 근데 확실히 근데 좀 이상해. 어디서 들어봤던 것 같아 너무. 응? 뭐야? 워프 유적이네요?
러닝머신이랑 <laughs> 캣타워밖에 없어. 근데 세상에. 아야. 아니 건방지게 간만에 보니 내가 우스워 보이지 마. 어? 내가 막 별거 아닌 것 같지 마. 넌 사람을 잘못 골랐어. 니한테 가랑이 전법이 무엇인지 보여주겠어. 오, 약해지셨어? 어딜 공격하려고? 입 다물어 임마. 영원히 입을 못 벌리게 만들어주지. 그만둬. 바닥에는 영원히 함께하게 해주지. 아, 근데 이거 유튜브 라이브러리에 있는 곡이거든요? 작곡가가 이루마가 아니에요. 아, 근데 유튜브에서 뭐 공인한 거니까 뭐 안심하고 쓰고 있기는 한데, 아, 근데 이건 근데 너무 표절 아니야? 아니 뭐 유튜브에서 허락을 해줬다니까 뭐 쓰고 있긴 합니다만은 이거는 진짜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로 똑같아서 그렇습니다. 함정은 표절곡이기 때문에 곡이 좋다는 거죠. <laughs> 다시 한번 듣죠. 네. 애벌레 라벤더 돌판구이도 의지 높죠, 그죠? 라벤더가 근데 없기 때문에 라벤더 말고 새순을 사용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새순이 남아있을 것 같지 않구만. 돌아갈까요, 집으로? 잠시 집에 아이템들 보관하고 다시 옵시다. 탈진 상태에서도 피로 저걸 발견하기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공룡을 타고 움직이면서 찾는다. 이 방법이 가장 좋죠. 근데 이게 안 될 경우에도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전투를 이용하면 돼요. 아, 열매 아직 다 못 구했어요. 인벤토리 꽉 차가지고 다시 돌아가서 다시 캐야 돼요. 근처에 있는 아무 공룡한테나 시비를 거시고 뛰어다니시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질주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항상 싸움을 걸 수 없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싸움이 끊기고 속도가 느려지겠지만은 암튼 빨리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거. 코넛 집어넣고요. 벌 놓고요. 서버가 어딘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곧 있으면은 서버 통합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어요. 통합되면은 중복닉은 어쩌죠? 저도 그게 굉장히 궁금한데 어떻게 처리를 잘 하겠죠? 가 아니라 애초에 이 게임은 중복닉 가능한 게임이잖아요. <laughs> 이 게임 원래 자체가 중복닉이 가능해요. 이 뒤에 있는 이 뭐야, 무전기 코드 주파수만 다르면 되는 거지. 이거 뭐라고 보나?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베어그릴스 공격 검색해 보면은 많이 나올걸요? 한 10명 정도? 90명? <laughs> 90명이래 세상에. 야, 90명은 좀 심했잖아. 이분들 진짜. 고든 램지도 많으려나? 아니야, 그건 별로 없겠다. 또 뭐 많은 거 있으려나? 한번 검색해 봅시다. 고든 램지 26명. 꽤 많죠. 고든 램지 붙인 거는 78명. <laughs> 많구만. 야, 베어그릴스 이겼는데? 야, 베어그릴스면은 또 이것도 있잖아. 8명이네 이건. 별로 없네. 베어그릴스가 90명이면 공룡은 멸종하고도 남는다. 전자레인지? 없다. 램지. 아, 센스가 없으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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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요. 걱정 마십시오. 일반적인 에러입니다. 녹색 에러예요. 이거 녹색 에러. 엔터로 입력하면 안 되는 건데. 김병만. 오케이. 아, 맞아, 맞아. 김병만 있구나. 김병만 있네. 병만. 병만족전, 병만족, 병만이야, 병만, 병만, 병만이야, 병만, 병만, 병만. 56. 56명. 김병만 89명. 와우. <laughs> 와우. 야, 베어그릴스나 뭐 아니, <laughs> 전자렘지, 고든램지나 다 못 따라오는데, 어? 그냥 뭐 발라버리네. 캬, 역시 김병만 씨. 자, 계속해서 해봅시다. 우선 이 섬에서 구할 수 있는 과일이나 그런 거는 내가 기억하기로 아까 구했던 야자랑 이건 그만 구해도 되죠. 아몬드 있고, 그 다음에 바나나가 있나? 아니야, 바나나 여기 없고 아몬드 우선 있거든요. 아몬드 있다가 망고 여기 있어요. 망고. 근데 망고는 크리터가 아니라 그냥 군락지를 따로 찾아야 되고, 병만족은 아까 병만으로 검색했을 때 같이 검색됐습니다. 네, 얼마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무법섬에서 PK 당하는 건 일상 아닌가요? 정상적이군요. 삐빅 정상입니다. <laughs> 무법섬은 지금 갈 의미가 딱히 없을 것 같아요. 나중에 가긴 가야 되긴 할 텐데 과일 구하러? <laughs> 오래 걸리죠? 네, 나중에 에러 에러 하고 뜰 겁니다.